우리 팬들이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, 제가 깡다구가 보통 깡다구가 아닙니다. 어. 맞으면 흥분하는 스타일이죠. 이래 막 이래 흥분 아니고 기분 좋아. <laughs> 어, 저런 그런 좀 내가 끼가 있어.
그 변태 아니야?
아 진짜 진짜. 아니 내가 앞전에
머리 안 통하네.
어 현역 현역 때 어, 어 현역 때 내가 일반 그 노가다 하는 사람들하고 싸운 적이 있습니다.
제 지지받
어, 노가다 하는 사람들하고 싸운 적이 있는데, 아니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니고 싸운 적이 있는데, 이, 이 사람들은 여덟 명, 아홉 명 이랬었어요. 근데 내, 제가 때리고 보니까 이제 형사 이제 이용 미용 차가 그 뭐 무슨 무슨 차라노?
괜찮아.
어 경찰차가 내한테 왔는데 이제 내가 맞으려고 맞았는데 때리는데 계속 때리래서 나는 누워 있으면서 아, 계속 때리라 계속 때리라 하면서 어 계속 때리라. 근데 막 맞으면서 기분 좋은 거 있잖아. 맞으면서 기분 좋아지는 거. 형님 유도하시면 진짜 잘하실 거야. 어, 유도, 유도를 배우려고 했어, 솔직히. 근데 손가락이 이래 되니까 유도가 안 되고, 이 잡지를 못하는 거라. 이러면, 어, 꽈지 보는 거라, 이게. 음. 어, 유도를, 우리 선배가 또, 동생들도 보면은 유도 다 동생들이야. 어, 그 뭐, 대하에 알더만은, 대하에 위에 선배들이, 내 형 동생들이 다 유도 선수 출신들이 많아. 근데 그 유도 체육관 가서 유도를 배우려, 배우려 갔는데, 이제 잡을 힘은 되는, 이게 안 되는 거야, 이게. 그래, 주짓수도 그것 때문에 포기해보잖아. 음. 이러면 잡으면 애기손가락 이 힘이 들어 있어야 돼, 잡으려면. 근데 이게 안 돼. 이게 때문에. 음. 어, 이게 지금 수술해도 안 돼. 신경이 다 죽어갖고, 이 신경 자체가 다 죽어붙어, 이게. 이거는 신경이 없습니다. 근데 극복이 안 돼, 이게. 어, 이게 극복이 안 돼, 이게. 힘이 안 들어가는데. 코도 안 파지는데. 코도 안 파져. 감각이 없어가. 어, 고무장갑으로 코 감고. <laughs> 아, 진짜 이 코 팔라도 감각이 없이 고무장갑 끼고 코 파는 기분이지. 그, 그 기분이라니까. 한 번씩 나도 모르게 자면서 옛날에는 이게 안 되니까 막 이 손으로 파다가 콧구멍 진짜 막 상처 생기고 막 난리가 난 적도 있어. 저는 될 수 있으면 술을 안 먹을래요. 술 먹고 싸움을 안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야, 나는. 어, 우리, 어, 제가 얼마나 그게 심하냐, 심하냐면, 술을 먹고 내가 싸워보면, 진짜 무슨 큰일이 생길 정도로, 어, 좀 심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. 근데 아들 사건 있을 때도 내가 들어가면은 어, 진짜 큰 일이 생겨. 음. 시비가 붙었는데, 나는 이제 시비가 붙으면 나, 나는 어찌하냐면 술 먹다가 안 일나는 스타일이야. 먼저 건들 때까지 절대 안 일나요. 어. 아, 뭔데, 이 새끼 그럼 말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옆에서 번개탄을 때렸는데, 이래 빡 맞은 거야. 이래 맞은 거야. 진짜 세게 맞은 거야. 팍 맞았어. 와, 눈이 안 떠지더라고, 눈이. 이게 떠지지가 않는 거는. 근데 형님, 그래서 임마들이 이제 내가 누군지를 알아는 거야. 이 사람들이, 이 아들이. 이제 둘이서 내를 빠박박 꼽더라고. 머리하고, 머리하고 다 깨졌거든, 그때. 와, 그 눈만 제발 뜨지라, 눈만 제발 뜨지라. 나는 맞으면서 그 생각을 하면서 눈만 뜨지라 하는데, 이래 있다가는 내가 더, 더 다칠 것 같은 거라. 와, 근데 나도 모르게 진짜 있는 힘껏 휘둘려 뻗어, 그냥. 있는 힘껏 휘둘러 뻗어, 그냥. 그냥 주먹 날라오는 데를 갖다가 진짜 있는 힘껏 때려 뻗어. 뻑 때렸는데, 누가 맞았냐면, 주방 이모.
아이고.
말린, 말린 이모가 맞아본 거야, 그거를. 근데 딴 데 맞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진짜 팔, 팔 맞아가 팔 뽑아줘서 다행이야. 우와, 고함 지는데 그 고함 소리 이, 이 아들도 못 잡는 거야. 사 개월 동안 입원했다, 이거 형 때문에. 형 갑자기, 아니, 그 이모가 치료는 안 받더라.
치료비 좀 많이 나왔어요. 아, 안 봤어.
형하고, 그래가 형하고 지금 엄마, 진짜 양엄마, 양, 그래 지내고 있잖아. 음. 형이 레몬 표정 <laughs> 안 변하고 한 개 더 심했어. <laughs> 와, 내 미치겠네, 금연도사. 와, 진짜 재밌네. 아, 또 열 개. 아이고, 고마워.
미리, 미리 쌓아놔도 그거는 약속 확실히 지키죠. 제가 그건 증인해가지고 어떻게 사와가지고 미션
상인 레몬 있습니까, 혹시? 레몬 있습니까? 예.
아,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레몬 있으면 하나만 잠시만, 하나만 좀 저한테 달라고 할래. 괜찮습니다. 하나만 주시지. 예.
양아치 아닌데. 아, 확실하나 보네.
표정 안 변하면 되는 거잖아. 응?
명분은 주셔야죠.
그런 거는 바로바로 한다. 이 표정 이대로 가면 되잖아. 이 표정 이대로 가면 되잖아.
이 표정 이대로 갑니다. 예. 이 표정 이대로 갑니다. 예. 와, 와, 이 뭐고, 왜 이리 시노? 자, 이제 한번 겪어봤으니까, 이제는 미션을 떠나서 인상 안 쓰고 그대로 있겠습니다. 와, 인상 썼다는 게 자존심 상하네. 음. 바로 갑니다. 인상 안 변합니다.
맞습니다. 아, 맞다, 맞다.
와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독사야. 이 저녁에 이거, 자, 사오십 개 샀잖아.
따를게요.
자, 갑니다.
아, 제 폰에 다 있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 와우. 와, 삼백팔십칠 개.